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낮에 해가 우리를 상하지 못하도록 지켜주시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강건하시길 바랍니다. 칠월 이십일일 수요일 주만나는 죄의 특성을 알아야 한다란 제목으로 본문은 레위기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병에 관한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는데, 나병은 나균의 침입으로 생기는 만성 전염병입니다. 이 병은 한 번 걸렸다 하면 회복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의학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도 없어서 사람들이 두려워했던 병입니다. 나병은 범죄한 사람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생기는 병으로 여겨졌기에 단순한 육체적인 질병이 아니라 영적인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나병의 경로와 그 특징에 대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두 가지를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죄는 다양한 경로로 침투합니다. 나병이 침투하는 경로는 다양합니다. 십팔 절에 보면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이십사 절에는 피부가 불에 데었는데 그 된 곳에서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이라고 했습니다. 종기가 생겼다가 치료된 후에 나병이 찾아올 수도 있고 옴을 통해 나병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사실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나병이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발생하듯이 우리 인생을 무너뜨리고 파괴하는 죄도 다양한 경로로 침투해 온다는 사실입니다. 일단 나병으로 진단이 되면 병이 나을 동안 부정하게 되어 다른 사람들과 접촉할 수 없고 이스라엘의 진 밖에 살아야 합니다. 나병이 생긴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죄를 많이 지어 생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영양이 좋지 않고 불결한 환경에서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병이 생긴 것 자체가 불행입니다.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하고 격리되어 살아야 합니다. 죄도 나병처럼 다양한 경로로 우리 안에 침투합니다. 특히 사탄과 죄는 우리 안에 생긴 상처와 아픔의 자리를 통해 들어와 더 큰 영적 질병을 심어놓습니다. 우리는 내 안에 상처를 주님께 내어놓아 그것이 사탄과 죄의 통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나병의 특징은 정상적인 피부를 망가뜨리는 파괴성과 강한 전염성입니다. 이는 죄의 특징과도 같습니다. 죄가 우리 안에 들어와 자리를 잡으면 파괴 현상이 나타납니다. 내 안에 평안이 사라지고 무질서해집니다. 또한 죄는 전염성을 갖고 있어 하나의 죄가 또 다른 죄를 불러일으킵니다. 따라서 바울 사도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결코 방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면 반드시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죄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제시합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이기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나병을 치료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하고 했습니다. 여기서 진찰하다는 단어는 히브리 말로 라를 사용하는데 보다, 주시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보통 성경에서 하나님이 주어가 되실 때 등장하곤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백성들을 바라보고 보살핀다는 말씀을 기록할 때 사용된 것입니다. 라가 제사장에게 달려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나병을 진찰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제사장이 환부를 살피고 율법에 근거하여 나병이라고 진단하면 그 사람은 나병 환자가 됩니다. 반면 정하다고 판단하면 그 사람은 나병 환자의 멍에를 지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오직 제사장만이 나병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 안에 여전히 자리 잡고 있는 죄의 문제를 명확히 진단할 수 있는 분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죄의 문제를 정확하게 확실하게 진단하실 수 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 나병 환자를 고쳐주십니다. 예수님께 나온 나병 환자는 그냥 진찰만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고침을 받기 위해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나병을 진단하실 뿐만 아니라 그 질병을 고쳐줄 수 있는 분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예수님께로 가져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해 병든 우리의 몸과 마음을 진찰하고 수술하셔서 깨끗하게 고쳐주십니다. 우리의 진정한 의사가 되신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